Hx가 있어. 근데 여기서 절대값이 같대. 최고차항의 절대값이 같다 그랬어. 그러면 지금 fx가 최고차를 a로 두면 근이 fx의 근이 지금 얘랑 얘거든, 그지? 그래서 x 더하기 1, x 빼기 1 이렇게 돼. 그 다음에 hx는 얘도 똑같이 a, 얘는 근이 hx는 이렇게 되니까 얘랑 얘지, 그지? 그래서 얘는 x 빼기 1, x 빼기 2가 되고 gx는 이제 위로 볼록이야. 빼기 a로 두고. 그러면 gx의 근은 얘랑 얘지, 그지? 그러니까 이것이 x 더하기 2, x 빼기 1 이렇게 된다. 그런 말이지. 그래서 이걸 다 더하면 돼요. 더하면 a하고 a하고 x 빼기 1로 묶어주면 여기 얘 나갔으니까 x 더하기 1이 남고, 여기는 요거 나갔으니까 x 빼기 2, 여기는 요거 요거 나갔으니까 빼기 있지. 빼기 x 빼기 2 이렇게 해서 는 0이다. 이렇게. 그러면 a의 x 빼기 1 이렇게 되고 지워지고, 그지? 여기니까 x 빼기 3은 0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이 근이 x는 1 또는 x는 3이니까 더하면 4다. 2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두 점을 PQ. 그러니까 2차 함수가 있는데 이렇게 있는데 여기 x축과 만나는 점을 PQ라 그러고 요 꼭지점을 R이라 했을 때 요 길이가 이제 3분의 4가 되고 요 넓이 구하라 그랬어요. 이렇게 요 넓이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x축이니까 3x의 제곱 더하기 kx 빼기 1은 0. 이거의 두 근이 PQ가 되지. 따지고 보면 이거 만나는 점이니까. 그러면 P 더하기 Q는 뭐다? 마이너스 3분의 K. PQ는 마이너스 3분의 1 이렇게 되지, 그지? 근데 여기가 지금 Q 빼기 P가 3분의 4라고 나와 있는 거야. 그러면 곱셈공식 Q 빼기 P의 제곱은 P 더하기 Q의 제곱 마이너스 4PQ 이렇게 돼야지. 두 근의 합하고. 그러면 P 더하기 Q가 P 더하기 Q 요거니까 PQ 빼기 요거니까 요거 넣으면 9분의 16은 요거 넣어야지. 9분의 K제곱 더하기 3분의 4 이렇게 돼. 요거 넣으면 9를 곱하면 16은 k의 제곱 더하기 12 이렇게 돼요. K의 제곱이 4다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k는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돼요. 넓이 구하려면 그러면 요 놈의 꼭지점의 y를 알아야 되지, 그지? 요 y좌표를 알아야 돼. 그러면 저거 완전 제곱해야지. Y는 3으로 묶어주면 x제곱 더하기 3분의 k의 x 반의 제곱, 그래, 반의 제곱 36분의 k의 제곱 빼기 36분의 k의 제곱 빼기 1 이렇게 되지. 그러면 y는 3의 x 더하기 6분의 k의 제곱 요렇게 나와야지. 마이너스 10분의 k제곱 빼기 1이야. K제곱이 이게 4라 그랬지 지금. 여기 이걸 해도 4고 4 넣으면 이게 마이너스 3분의 1 마이너스 1이 돼서 여기가 마이너스 3분의 4가 된다 소리야. 이렇게. 그지? 됐네. 이제 밑변 알고 높이 알지. 넓이니까 길이는 3분의 4지. 그러니까 2분의 1 곱하기 3분의 4 곱하기 3분의 4가 돼요. 이렇게. 그러면 약분해서 2고 그러면 9, 8 9분의 8이다. 이렇게. 2차 함수의 그래프가 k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k의 값에 관계없이 요거 항등식 표현 나왔고, 그지? x축에 접한다. 그럼 y는 0 넣고 x제곱 빼기 2배 a 더하기 k의 x 더하기 k제곱 마이너스 2k 더하기 b는 0인데 이게 4분의 d가 일단 접하니까 0이 돼야 돼. 그러면 a 더하기 k의 제곱 빼기 k의 제곱 더하기 2k 빼기 b는 0인데 누구에 관계없다? K에 관계없다. 그러면 k가 있는 거 없는 거 묶어야 돼요. 그러면 a제곱 더하기 2ak 더하기 k제곱 이렇게 되는데 지워지고 k가 있는 거 여기 여기 있지. 2로 묶어주면 a 더하기 1의 k 더하기 여기 a제곱 빼기 b, a제곱 빼기 b가 0이다. 얘 값에 관계없이 0이 되려면 얘도 빵, 얘도 빵이 돼야 돼. 그래서 a는 빼기 1, 여기 빼기 1 넣으니까 b는 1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곱하면 빼기 1이다. 다음 이 이차함수가 아래로 볼록하고 얘는 음수지. 이렇게 위에 있어야 돼요. 그럼 얘랑 안 만나지? 안 만나면 뭐다? 판별식 음수 써야지. 그래서 마이너스 2x 빼기 k제곱 빼기 6은 4분의 1x의 제곱 더하기 kx 더하기 14. 이쪽을 이항하면 4분의 1x제곱 더하기 k 더하기 2x 더하기 k제곱 더하기 20은 0 이렇게 됐어. 이게 그냥 판별식 음수 쓰면 되지. 그럼 b제곱 마이너스 4ac 할 텐데 이거 있으니까 그냥 하는 게 좋겠어. 그러면 b제곱 마이너스 4ac인데 곱하면 1이지? 얘만 빼주면 되겠네. K제곱 빼기 20이 음수다 이렇게. 그러면 요게 k제곱 더하기 4k 더하기 4니까 요거 지워져서 요거 하면 4k 빼기 16이 음수다 이렇게 되지. 그러면 k가 4보다 작다 나오지, 그지? 그러면 k 값이 1, 2, 3 해서 3개가 되겠다. 자, fx가 근이 알파 베타야. 그지? 그러면 fx라는 것은 최고차 모르니까 a로 두면 근이 알파 베타니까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이제 얘가 0일 때 이게 두 근이 알파 베타인데 알파 더하기 베타가 6이고 알파 베타가 4라고 있는 거야. 그치? 그러면 이제 f 2x 빼기 1의 그래프. 요거는 x 대신에 요걸로 바뀌었잖아. 그지? 넣으면 돼요. 딱 그냥. 이렇게 2x 빼기 1 빼기 알파, 2x 빼기 1 빼기 베타 는 0. 얘 근이 사이 거리 구하라 했으니까 요거 근이 x는 2분의 알파 더하기 1, 또 x는 2분의 베타 더하기 1이니까 이것도 빼면 되겠지? 빼면 두 번에 2분의 빼니까 베타 빼기 알파 이렇게 돼. 요거 빼면 되니까, 그지? 거리니까. 그러면 요것만 알면 되잖아, 요거. 그러니까 요것도 곱셈 공식. 베타 빼기 알파의 제곱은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 빼기 4알파 베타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가 6이니까 36 빼기 16 해서 여기 20이 나오지. 그러면 베타 빼기 알파가 루트 20이야, 그지? 4, 5, 20이니까 이게 2루트 5지. 그러니까 2분의 2루트 5가 되는 거야, 그지? 지워지면 루트 5가 되는 거야.